진술 잘못하면 법적 책임 늘어날 수 있나요? 조사 중 피의자가 부주의하게 답변하거나 함정 질문에 즉흥적으로 대응하면 그 발언이 조사 기록에 남아 추가 혐의 적용, 없는 혐의로의 기소, 형량 상승 등으로 이어질 수 있어 법적 책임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현실적 대응에서는 사건 경위와 관련 증거를 철저히 검토하고 변호사와 함께 예상 질문과 함정 상황을 분석하여 답변 범위와 표현 방식을 전략적으로 사전에 설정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핵심 사실만 일관되게 진술하고 필요시 진술 거부권을 행사하며 조사 기록 관리와 후속 법적 대응 계획까지 포함한 체계적 전략을 마련하면 진술 오류로 인한 법적 책임 확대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전문적 조력 없이 대응하면 법적 책임이 늘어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